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네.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우리가 읽었는데요. 보통 우리가 여기 보면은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그랬고, 그죠? 이제 가지가 이제 나무에 붙어 있으면 그러면 열매를 맺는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이제 그 부분에서 우리는 생각할 때, 아유, 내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큰일 났다, 나 열매 못 맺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든다고요. 그런데 여기서 내용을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요, 그게 그런 내용이 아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된 겁니다. 너희가 가지가 이제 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열매를 못 맺어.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거든. 그러니까 잘 들어봐요, 제가 얘기하는 거를. <laughs> 그러니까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돼. 그래야 열매를 맺는 거야. 자, 제가 말하는 말투가 어때요?
말투가. 너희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열매를 못 맺어. 제거해 버릴 거야. 그렇게 이제 우리는 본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어떤 사람은 그렇게 제거해 버리고 어떤 사람은 그러면 붙어 있으니까 열매를 맺게 하고 칭찬하고 이렇게 우리는 보인단 말이죠. 성경을 보면. 근데 이거를 이제 우리가 그 가지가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말하지 말고 그 가지가 내 안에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내 안에 있으면 이게 이제 우리가 두 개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두 개를, 하나는 선악과 하나는 생명나무라고 생각해 봐요. 그러면 한쪽은 어떻게 해요? 제거해 버려야 되겠죠. 한쪽은 어떻게 해야 돼요? 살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떤 게 열매를 맺어야 돼요? 생명의 나무가 열매를 맺어야 되겠죠. 그러면 육체의 열매하고 성령의 열매가 있으면 어떤 거를 제거하고 어떤 거를 자꾸 열매를 맺게 해야 되겠어요? 예, 육체의 열매는 제거하고 성령의 열매는 자꾸 열매를 맺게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떤 게 붙어 있으면 좋겠어요? 성령의 열매가 붙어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생명나무가 붙어 있으면 좋겠죠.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그러면 여기서 예수님이 말할 때 조금 더 친근하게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제가 볼 테니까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친근하게 한번 보면, 자, 너희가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다 제거해 버릴 거야. 그러면 이 제거한 데 이제 들어 올려서 잘 이렇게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해주실 거야. 이런 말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그렇게 얘기하면서 뭐라고 이어서 바로 이야기하냐면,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했다 이거예요. 그럼 이미 깨끗했다네요. 그럼 이 말을 왜 이어서 썼을까? 그럼 누구한테 썼단 얘기예요? 이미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는, 그래서 열매를 맺고 깨끗한 그 가지에게 얘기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어진 거니까. 그죠? 예, 깨끗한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다시 얘기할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럼 그렇게 보고서 이제 4절, 5절을 다시 보면 이렇게 느껴지죠. 어떻게 느껴지냐면 내 안에 거해야 돼. 자, 아들한테 아빠가, 아들아, 아빠와 같이 있으면 좋겠어. 응? 자꾸 벗어나려고 하지 말고 아빠랑 같이 있으면 좋겠어. 자, 포도나무가 아빠고 가지가 <laughs> 아들이에요. 아들 보고 포도나무가 하는 말이 아빠하고 이렇게 붙어 있으면 좋겠어. 왜? 그 포도나무는 가지를 책임질 수가 있거든요. 가지가 나무를 책임질 수는 없어요. 근데 포도나무는 가지를 책임질 수가 있거든요. 그게 아빠의 마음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지 보고 하는 말이에요. 내 안에 거해라. 자, 친근하게 다시 부드럽게 얘기하니까 어때요? 그죠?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뭐예요?
자, 아버지하고 아들이 하나다 그 말이죠. 예, 그러니까 가지하고 나무가 하나다. 그러니까 가지는 나무고 나무는 가지야. 그러니까 나는 너를 그냥 가지라고 해서 너를 하찮게 여기거나 그렇게 여기지 않아. 너희들이 내 안에 있어야 하고 나도 너희 안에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게 가지와 나무를 같이 본 거예요. 예수님이요. 같이 보면서 하는 말이 가지가, 자, 가지야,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잘 못 맺거든. 그러니까 못 맺을 것 같으니까, 응? 자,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같이 거할 거야. 자, 제가 말하는 말투가 좀 부드럽게 얘기하니까 좀 예수님 같아요? <laughs> 예수님 같이 얘기하니까 좀, 아, 이런 의미였구나. 그러니까 열매 못 맺는다고 확 잘라버리는 그런 말이 아니고, 아, 좀 부드럽게 예수님처럼 얘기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조금 다르게 들리는구나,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죠. 그래서 포도나무, 너희가 가지가 있잖아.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못 맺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않으면 그렇게 돼. 그러니까 너희들이 어떻게 해야 돼? 내 안에 있으면 돼. 그러니까 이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돼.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예수님 속의 마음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너 열매 못 맺어봐. 너 잘라버릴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 보고 뭐라고 얘기해? 설교하면서 열매 못 맺으면요, 하나님이 잘라버립니다. 이렇게 얘기해버린다고. 그러면 이제 무서운 거야. 이제 하나님이 무서운 거야. 나 열매 못 맺으면 어떡하지? <laughs> 이제 무서운 거예요. 근데 주님은 사실 그런 의미에서 얘기한 게 아니라, 제가 예수님처럼 다시 부드럽게 얘기하니까 이해가 되죠, 그죠? 아, 주님은 그게 목적이 아니라, 그런 말이 목적이 아니라, 열매 안 맺으면 잘라버린다는 목적이 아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나도 너희 안에 있기를 원하는데 너희들 나하고 같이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를 못 맺을 것 같아서 그래. 그러니까 내 안에서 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거야. 예수님은 지금 그 얘기를 부드럽게 자기 자녀들에게 부드럽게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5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가지가 뭐 혼자 있으면 말이에요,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럼 포도나무하고 농부하고 이 가지, 떨어진 가지하고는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상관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떨어져 있으면 이미 나무에서 벗어난 거는요, 상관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금 여기서 포도나무가 하는 얘기가 요 가지가 지금 붙어 있을 때 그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가 이거 떨어지면 안 돼. 나하고 꼭 붙어 있어야 된다. 이 얘기를 지금 간절하게 하고 있는 마음이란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가 된다. 다시 말하면 이런 말이에요. 조금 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죠. 어느 날 농부가 포도나무라는 아들을 땅에다 심었습니다. 어느 날 포도나무 아버지가, 포도나무 이제 아버지가 농부예요. 아버지가 농부인데 농부 아버지가 포도나무라는 아들을 땅에다가 심었어요. 심었더니 거기에서 싹이 피고 꽃이 피고 이렇게 가지가 나오더니 열매를 맺었네요. 그러면 포도나무하고 지금 이 농부하고 가만히 한번 그 둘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포도나무는 유일하게 이 땅에 하나의 포도나무의 그 농부는 포도나무를 이 땅에 유일한 아들로 심었어요. 그러니까 포도나무가 이 농부의 아들이야. 아무것도 이 땅에 없고 포도나무 하나, 그 아들을 농부가 아버지가 심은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가 그 농부가 이 포도나무를 심으면서 이 포도나무를 뭐라고 생각했을까? 포도나무를 농부가 뭐라고 생각했겠어요? 심으면서 이건 내 아들이야, 이렇게 생각했겠죠. 포도나무는 유일한 농부의 그 나무예요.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농부 입장에서 보면 유일한 아들 하나를 이 땅에 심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들은, 이 포도나무가 아버지 농부하고 이게 서로 다르겠어요? 같겠어요? 같은 거예요. 왜 같으냐면 너는 나무고 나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게 이 세상에 유일한 포도나무를 농부의 것, 농부가 소유하고 있는 유일한 포도나무를 심었다면 있잖아요. 이 농부는 지금 여기에다가 모든 정성을 다 쏟을 거란 말이에요. 농부의 모든 시간과 정성과 생명을 다 들여서 이 포도나무를 키우려고 할 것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포도나무는 지금 아버지 농부에 의하여 심겨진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누가 책임을 지겠어요? 아들이 책임을 지겠어요? 아버지가 책임을 지겠어요? 아버지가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농부가 포도나무를, 아들을 다 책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가꾸고 심고 물 주고 가꾸어서 그 포도나무를 잘 키워냈어요. 잘 키워냈더니 어느 날 되니까 말이에요, 갑자기 가지가 팍 뻗더니 세상에 그 열매가 아주 주렁주렁 이렇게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러면은 농부가 나는 내 아들 나무만 심었어. 근데 왜 지저분하게 열매가 나왔지? <laughs> 그래서 열매를 갖다가 다 뜯어냈어, 농부가. 자, 그러겠어요? 아니면은 이 열매도 자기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아주 소중하게 여기겠어요? 자기 아들로서 소중하게 여기겠죠, 농부가. 왜냐하면 포도나무라는 아들을 심었을 때는 뭐를 바라보면서 심은 거예요? 열매가 나올 거를 기대하고 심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열매가 어떻게 보면 포도나무의 열매가 결과물이거든요. 농부의 아들을 심어서 그 아들의 결과물이 바로 뭐냐면 열매예요. 그 열매를 농부가 기대했던 겁니다. 그러면요, 농부하고 포도나무는 둘이 하나예요. 한 마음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나무예요. 왜냐하면 유일한 포도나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유일한 포도나무에서 맺혀진 그 열매는 유일한 열매들이에요. 유일한 이 열매들을 농부가, 그 아버지가 하찮게 여길까? 그렇지 않아요. 그게 결과물이거든요. 그게 결과인데 어떻게 하찮게 여기겠어요? 그러니까 농부는 뭐라고 생각할까요? 포도 한 송이 한 송이를 딸 때 무슨 생각을 할까요? 어휴, 내 이 귀한 자식들, 어이구, 내 이 귀한 자식들 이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딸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열매를 하나씩 따면서 내 이 귀한 자식들 이러면서 딸 거란 말이에요. 자, 뭘로 본 거예요? 그냥 열매로 본 거예요? 자기 자식으로 본 거예요? 자기 자식들로 본 거예요. 왜냐하면 포도나무가 유일한 자기 아들이었고 그 포도나무를 통해서 열매가 맺힌 자들은 자기의 자식들이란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아들을 키웠더니 아들이 어느 날 커서 장가를 갈 때가 됐네. 그래서 장가를 갔어요. 장가를 가더니 아기를 턱하니 낳았어. 아기를 턱하니 낳았어. 그러면 그 손주를 볼 때, 아유, 너는 내 아들만 못하구나. 에? 손주를 딱 보더니, 아유, 넌 내 아들만 못해. 갖다 버려. 이렇게 하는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디 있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 손주 딱 나온 아이를 볼 때, 내 아들의 열매를 볼 때 어떤 마음이겠어요, 여러분? 막 제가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말이에요, 가슴이 막 뛴다더라고. 이게 두근두근두근 거려가지고 있잖아요. 이 가슴이 자기 애기들을 이렇게 볼 때 그 자기 아들이나 딸이 있잖아요. 아기를 안고서 집에 들어오는 순간, 아니면 온다고 전화만 해도 가슴이 막 뛴대. 톡톡톡톡톡톡톡 막 빨리 보고 싶어가지고 아기를 막 그렇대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런 마음이 막 들어오는데 왜 그럴까? 갖다 버리고 싶은 마음으로 빨리 오면 오자마자 빨리 갖다 버리고 그런 마음이 아닐 거란 말이에요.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누구처럼 보인 거예요? 내 아들처럼. 내 아들이 낳은 아이인데 그 아이가 꼭 자기 같은 거야. 자기 심장과 같은 거야. 자기 심장이 두근두근 두근거리는 거야. 이 아이를 보고 싶어서. 그러면 자, 이 셋 중에 손주, 자기 아들, 그리고 자기, 이 셋은 서로 떨어진 거예요. 야, 손주는 야 저쪽 앉아, 저쪽 구석에 가서 저기 무릎 꿇고 앉아 있어라. 내 아들은 좀 귀하지? 난 더 귀해. 이렇게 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없단 말이에요. 아들을 볼 때 나고, 또 그 손주를 볼 때 또 나라고 여겨지는 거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농부가 포도나무를 볼 때 자기라고 여겨지고요. 그 포도나무의 열매가 나올 때는 너무 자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농부가 그 열매를 하나 딸 때마다 이건 내 귀한 자식들이다. 이건 내 귀한 자식들이다. 그걸 갖다가 시장에다 내다 팔 때도 자기 아들, 딸들이 막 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응? 이제 포도나무가 많이 있어 장사하니까 그냥 나가 그 사람들 일꾼들 불러다가 그냥 막 <laughs> 떼가지고 그냥 막 팔고 이런 거 말고, 나무가 자기 집에 키우는 나무가 딱 하나 있어. 식구들은 아무도 없어. 부인도 없고 아무도 없어요. 자기 혼자 사는데 포도나무 하나를 다 길렀어. 그러면 그 포도나무가 뭐 같을까? 이 농부, 응? 주인 입장에서는 그게 자식 같은 거예요. 그게 아내와 같고 그게 자식과 같은 거죠. 이해가 되죠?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주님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나는 포도나무요, 우리 아버지는 농부다. 그리고 너희는 가지다. 그리고 열매를 맺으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뭐라고 표현한 거예요? 지금 이게 너희하고 나하고는 같은 거야. 그럼 너희하고 나하고 같으면 자기하고 누구하고 같아요? 농부하고 같잖아요. 그러니까 농부하고 자기하고 같고 열매들인 너희들하고 자기하고 같으니까 사실 열매들은 누구와 같은 거예요? 농부와 같은 거란 얘기죠. 그래서 농부와 그 포도나무와 그 열매는 하나다 하는 얘기예요. 그거를 얘기해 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다시 말하면 내게서 벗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와 함께 있으면 좋겠어. 내가 너희 안에 있을게. 너희도 내 안에 있었으면 좋겠어. 이 말이잖아요. 그죠? 너희도 내 안에 있고 나도 너희 안에 있어서 우리 영혼이 떠나지 말자. 우리 영혼이 떨어지지 말자. 떨어지면 열매 못 맺어. 큰일 나.
그러니까 우리 영원히 떨어지지 말자 하고 그렇게 말씀하는 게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지금 얘기하는 그런 얘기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를 어떻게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우리를 아들, 딸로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주님은 우리를 그냥 뭐 멀리 있는 뭐 성도들, 뭐 하나님은 저기 멀리 있고 우리 성도들은 밑에 땅에 있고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뭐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여기는 게 아니라, 사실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서 지금도 너희들과 같이 있는 거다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포도나무가 또는 그 열매가 농부를 기쁘게 할 수는 있으나 농부를 위하여 준비될 수 있는 것은 없어요. 포도나무가 농부를 기르는 게 아니라 농부가 포도나무를 기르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봐요. 제가 한 아내의 남편이면서 우리 그 두 아이의 아버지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우리 아내를 위하여 또는 두 아이를 위하여 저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갈까? 어떤 마음으로? 내가 이들을 다 뭐든지 준비해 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살지 않겠습니까? 부모니까, 내가 또 남편이니까, 내가 아내보다는 힘 있는 남편이니까, 자녀들보다 내가 먼저 인생을 살았으니까, 먼저 인생을 아니까, 내가 아무래도 먼저 준비해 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자녀들을 위하여, 아내를 위하여 내가 다 준비해 주고 싶지 않겠냐 이거야. 뭐를? 내가 홀로 준비한다. 내가 홀로 준비할 수 있다. 누구를 위하여? 내 아내와 자녀들을 위하여. 내가 홀로 준비한다. 왜? 내 자녀와 내 아내를 그냥 다른 사람처럼 여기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내가 아니까. 내가 하잖아. 그래서 내가 홀로 준비하는 거야. 내가 하니까. 다른 사람이 아니니까. 아들과 딸은, 아내는 다른 사람이 아니니까. 바로 나니까. 내가 하니까. 내가 준비할 거야. 내가 홀로 준비할 거야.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위하여, 자기가 아버지예요. 자기가 신랑입니다. 우리 보고 뭐라 하겠어요? 니네는 니네가 알아서 준비해. 그러겠습니까? 아니, 포도나무가 뭘 준비할 수 있습니까? 양들이 뭘 준비할 수 있습니까? 목자가 양을 위하여 준비해 주는 거지. 농부가 포도나무를 준비해 주는 거지. 어떻게 양이 목자를 준비해주며 어떻게 포도나무가 농부를 준비해줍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냐 이거야. 내가 뭐로 하나님을 준비시켜주냐 이거야. 하나님이 나를 준비시켜주는 거지. 하나님이 나를 섬겨주시는 거지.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는 거지. 내가 하나님을 책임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신다 이 말이야. 하나님 홀로 나를 책임지신다 이거지. 내가 홀로 내 아내와 내 자녀들을 책임지는 거예요. 내가 홀로. 왜? 그들은 내가 아니까. 그들은 또 하나의 나니까. 하나님은 홀로 나를 준비시켜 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홀로 우리들을 섬겨주실 것이다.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니까. 하나님 신랑의 마음이니까. 그게 우리 주님이십니다. 성경은 온통 신랑과 신부에 대한 이야기예요. 온통 아버지와 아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왜? 아버지가 책임지는 거야. 신랑이 책임지는 거야 라고 하는 걸 얘기해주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성경에서 우리 주님이 그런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을 틀림없이 준비시켜 주실 것입니다. 틀림없이 여러분의 가정을 섬겨주실 것입니다. 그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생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이 홀로 섬기셔서 하나님 나를 나 되게 해주시고 내가 우리가 되게 해주셔서 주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과 동행하다 주님 만나게 해주시오. 우리 한번 기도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생명, 나의 예수님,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 나의 힘 되신 여호와여, 내가 사랑합니다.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 나의 힘 되신 여호와여, 내가 사랑합니다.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